내 집을 떠나 요양원에 들어간 그날부터 나는 내 삶을 잃었습니다. 요양원에 계신 어르신들이 종종 하시는 말입니다. 어느 날 문득 더 이상 내가 내 몸을 돌볼 수 없게 된다면 나는 어디서 그리고 누구의 손에 의지하며 지내야 할까요? 평생 가족과 함께 살았던 사람이든 누군가에게 의지하며 살았던 사람이든 요양원에 들어가게 되는 선택만큼은 피하라고 합니다. 익숙한 일상을 떠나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쉽지 않고 하루 일과도 스스로 결정할 수 없기 때문이죠. 이른바 요양원 증후군이라는 현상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도 가고 싶은 곳도 요양원의 일정에 따라야 하다 보니 점차 무기력해지기 쉽습니다. 요양원 생활이 오히려 몸과 마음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규칙적이고 편안할 거라 기대했던 생활이지만 움직임이 줄어들고 스스로 결정하는 일들이 적어지면서 신체가 위축되고 마음의 활력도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편안함을 위해 요양원을 선택했지만 그 편안함이 자칫 나를 더 쇠약하게 만들 수 있는 셈이죠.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자 자립적으로 사는 노후의 비결을 알려주는 이야기입니다. 인천에 사는 79세 이한영 할아버지는 자녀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며 자립적인 삶을 위해 오랜 시간 작은 노력을 쌓아오셨습니다. 지금도 요양원에 가지 않고 자신의 생활을 스스로 돌보며 행복한 일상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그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은 요양원에 가지 않고 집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계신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통해 실천 가능한 대안을 하나씩 나누어 보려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도 더 많은 지혜로운 이야기들을 함께 해주세요. 요양원에 들어가면 일상 대부분이 다른 사람의 손에 의해 정해집니다. 식사 시간도 정해져 있고 산책을 나가는 시간도 심지어 잠자리에 드는 시간까지도 일정하게 맞춰지죠. 몸이 편안해질 거라는 기대와는 달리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일들이 줄어들다 보니 자꾸만 무기력해지고 활기도 잃어갑니다. 익숙한 생활 공간을 떠나 나만의 리듬대로 살지 못하게 되면 그만큼 적응하기가 더 어려워지는 것이죠. 이런 이유로 앞에 말씀드렸듯이 요양원 증후군이라는 것이 생기기도 합니다. 가벼운 몸의 움직임조차 줄어들고 혼자 생활하는데 익숙했던 분들도 남에게 의존하는 상황에 놓이다 보면 자연스럽게 마음과 몸 모두 약해지게 됩니다.
갑작스럽게 변해버린 환경에서 몸과 마음이 적응하지 못해 심리적 불안감과 무기력감이 생기면서 결국 더 빠르게 건강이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요양원에 가지 않고 내가 스스로를 돌보며 살아갈 방법은 없는 걸까요? 이한영 할아버지는 그 방법을 직접 보여주고 계십니다. 할아버지는 자녀들에게 요양원을 권유받았을 때 단호히 거절하셨습니다. 그때의 상황을 돌이켜보면 이한영 할아버지의 마음은 더욱 확고했죠. 자녀들이 조심스럽게 요양원을 권유했을 때 할아버지는 내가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라면 모를까, 내가 아직 내 두 발로 잘 걸어 다니고 내 손으로 밥을 차릴 수 있을 때는 이 집에서 내 생활을 이어가고 싶다면서 당신이 가족들에게 짐이 되는 게 너무 싫어. 여전히 매일 운동을 하고 있고 밥도 알아서 골고루 잘 챙겨 먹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가 어릴 적엔 내가 너를 돌봤고 이제는 네가 아빠를 걱정이 되어 그런 것은 알지만 아직 아빠는 할 수 있는 게 많다면서 내가 나를 아직은 돌볼 수 있으니 스스로 하루하루의 일상을 지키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한영 할아버지께는 자신의 일상과 공간이 곧 자신이라는 의미였던 겁니다. 남의 도움에 의지하기보다는 스스로를 돌보는 것이 그분에게는 단순한 고집이 아닌 남은 삶을 스스로의 손으로 꾸려나가고 싶다는 깊은 바람이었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자녀의 설득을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거절하셨고 그 이후에도 자립적인 생활을 이어가기 위해 자신만의 일상 습관을 지켜오셨습니다. 이한영 할아버지께서 요양원에 가지 않고 자립적인 삶을 유지하는 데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비결이 있습니다. 바로 매일 하는 작은 운동 습관입니다. 할아버지는 몸을 움직이는 습관이 나이 들어서도 내 힘으로 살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힘이 된다는 것을 절실히 알고 계십니다. 할아버지가 매일 아침 가장 먼저 하는 일은 간단한 하체 운동입니다. 거실에 놓인 의자를 잡고 서서 천천히 다리를 들어 올리고 다시 내려놓는 동작을 10번씩 반복하십니다. 그 후에는 의자를 잡고 앉았다 일어서는 동작을 천천히 반복합니다. 이 짧고 단순한 운동이 나이 들어서도 넘어지지 않고 걸을 수 있는 힘을 만들어준다고 하십니다. 이한영 할아버지의 운동 비결은 다름 아닌 나이가 들면 다리에 힘이 없어져서 모든 게 어려워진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평소 작은 움직임을 계속 이어가야 근력이 유지되고 균형 감각이 떨어지지 않는다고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빠르게 약해지고 다리 힘이 약해지면 가벼운 걸음조차 어렵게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넘어지거나 삐끗하기라도 한다면 단순히 한 번의 사고로 끝나는 게 아니라 뼈가 쉽게 부러지고 부러진 곳이 제대로 낫지 않으면서 점차 몸 전체가 약해지는 악순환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이한영 할아버지는 나이 들어서 한 번 넘어지면 잘 안 낫는 것도 문제지만 그때부터 마음이 위축돼서 아무것도 못하게 되니까 뼈가 회복되기 전에 마음부터 쿵 하고 주저앉는 경우를 그동안 주변에서 봐왔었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는 매일 조금씩이라도 몸을 단련하고 균형을 지킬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것이야말로 자립적인 노후를 위해 가장 중요한 투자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할아버지는 일주일에 2번은 근처 공원을 산책하십니다. 느린 걸음이지만 발바닥으로 땅을 느끼면서 걷는 것이 할아버지에게는 중요한 일과입니다. 땅을 밟고 스스로 걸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여기는 할아버지는 운동은 단순히 몸을 건강하게 하는 것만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할아버지에게 걷는 시간은 단순히 운동을 하기 위해서만이 아닙니다. 천천히 땅을 밟으며 걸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큰 기쁨이고 내가 아직 내 힘으로 움직일 수 있구나 하고 스스로 확인하는 시간인 거죠. 할아버지는 이 순간이 작은 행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이가 들수록 큰 운동이나 무리한 체력 관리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한영 할아버지께서도 무거운 운동 대신 작은 동작과 꾸준함으로 힘을 지키는 방식을 선택하신 거죠. 비록 작은 운동이지만 습관처럼 이어오지 않았다면 지금처럼 걸어다니지 못했을 겁니다. 할아버지가 자립적으로 노후를 보내고 계신 이유는 바로 작은 습관을 소중히 지켜온 덕분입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어떻게 먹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챙겨 먹지 않으면 금방 기운이 빠지기 마련이죠. 이한영 할아버지도 이를 잘 알고 계셔서 매 끼니마다 영양을 고르게 섭취하도록 신경을 쓰고 계셨던 것입니다. 할아버지께서는 특히 단백질 섭취에 신경을 쓰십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빠르게 줄어드는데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력은 더 약해지고 체력도 줄어들기 쉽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의 식탁에는 늘 콩, 두부, 생선과 같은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들이 빠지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을 붙잡고 있는 힘이 점점 약해지는데 그때 단백질이 부족하면 몸이 더 빨리 약해진다는 것이 할아버지의 생각입니다. 주로 삶은 콩을 밥에 넣어 먹거나 소화가 잘 되는 된장국에 콩을 곁들입니다. 두부는 간단히 구워서 반찬으로 먹거나 두부조림으로 드시기도 하고요. 생선은 제철에 맞는 걸 먹거나 고등어나 조기를 구워 드시며 기름기가 적고 소화가 잘 되는 메뉴를 선택하시는 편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채소와 과일입니다. 비타민과 섬유질이 부족해지면 피로가 쌓이고 소화도 어려워지죠. 예전에는 할아버지께서 장을 보러 직접 다니셨지만 무거운 채소와 과일을 들고 오기가 힘들어서 이제는 유튜브에서 인터넷 주문으로 장을 보는 방법을 배워서 배달시키기도 합니다. 쿠팡이나 배달의 민족 앱을 사용해 신선한 제철 채소와 과일을 주기적으로 주문하고 계십니다. 스마트폰에 익숙하지 않았던 할아버지는 처음에는 사용법을 배우는데 조금 어려움을 겪으셨지만 이제는 간단히 필요한 식재료를 주문하고 배송받는 게 일상이 되셨습니다. 배달 온 상자에서 싱싱한 채소와 과일을 꺼내어 식단을 준비할 때마다 집에서 이렇게 쉽게 장을 볼 수 있다니, 내가 오래 살다 보니 이런 편리한 세상도 누리고 살아본다며 만족스러워 하십니다. 제철 시금치나 나물을 살짝 데쳐 무침으로 곁들이고 과일은 껍질째 먹는 게 건강에 좋다지만 나이가 들면 소화에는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간단히 깎아 드십니다. 그리고 할아버지께는 소화가 잘 되게 하는 특별한 비법도 있습니다. 첫째는 천천히 오래 씹기입니다. 한 입을 드실 때마다 꼼꼼히 꼭꼭 씹으면서 음식을 천천히 소화시키는 거죠. 젊을 때는 그냥 씹고 삼키기 바빴는데 이제는 오래 씹는 게 소화의 반이라고 할아버지는 말씀하십니다. 오래 씹다 보면 위장의 부담이 줄어들 뿐 아니라 음식의 맛도 더 잘 느껴져 식사를 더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는 따뜻한 국이나 차를 곁들이는 것입니다. 할아버지는 찬 음식이나 차가운 물 대신 따뜻한 된장국이나 미역국 같은 국을 짜지 않고 담백하게 간을 해서 즐겨 드십니다. 식사 중에는 따뜻한 보리차나 생강차를 곁들이기도 하는데 속이 따뜻해야 소화도 잘 되고 배도 편안하다는 것이 할아버지의 철칙입니다.
할아버지는 규칙적인 배변 습관을 돕기 위해 아침마다 음양탕을 드시는데요. 음양탕은 뜨거운 물과 찬물을 섞어 미지근하게 만든 물로 몸에 부담 없이 장을 부드럽게 자극해 주어 배변을 원활하게 돕습니다. 할아버지는 아침에 일어나 빈속에 음양탕을 한 잔 마시면 속이 따뜻해지면서 장이 편안하게 깨어나는 느낌이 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간단한 습관 덕분에 소화가 더 잘 되고 아침마다 규칙적인 배변 활동이 이어지면서 하루를 가볍고 상쾌하게 시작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천천히 따뜻하게 규칙적으로 식사를 챙기고 아침마다 음양탕을 마시는 습관까지 더해지니 할아버지께서는 속이 늘 편안하고 식사 후에 더부룩함 없이 하루를 건강하게 이어가고 계십니다. 할아버지에게 식사는 단순한 끼니가 아닌 나이 들어서도 자립적으로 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힘이 되어주고 있는 셈입니다. 먹는 것뿐만이 아니라 할아버지는 취미 부자이기도 한데요. 이한영 할아버지께 요즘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있다면 바로 요가 수업 시간입니다. 나이 들어서 무슨 요가냐고 의아해할 수도 있지만 할아버지는 이 요가 시간이 몸도 마음도 새롭게 살리는 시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가 수업을 통해 허리와 다리에 힘이 붙고 마음마저 한결 편안해졌다고 하시죠. 사실 요가를 처음 시작한 건 허리 통증 때문이었습니다. 어느 날 허리를 삐끗해 큰 고생을 한 뒤 통원 치료를 받게 되었는데 그때 의사 선생님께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몸을 유연하게 해줄 운동으로 요가를 추천해 주셨고 반신반의하며 요가 센터를 찾아가신 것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요가를 하면서 할아버지가 가장 먼저 느낀 변화는 몸의 유연함입니다. 젊을 땐 아무렇지 않게 하던 허리 돌리기나 팔을 쭉 뻗는 동작이 점점 쉬워지면서 몸이 훨씬 가벼워진 느낌이 들었다고 하십니다. 또 하나의 큰 변화는 균형 감각입니다. 요가 동작을 하다 보면 한쪽 다리로 중심을 잡아서는 연습을 하게 되는데 그 덕에 걸을 때도 중심을 잡는 법을 익혀서 일상생활이 훨씬 편안해지셨습니다. 균형을 잡는 법을 배우고 나니 걸을 때도 더 안정적인 자세가 나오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무엇보다 마음의 안정감도 요가가 가져다준 가장 큰 선물입니다. 명상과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마다 쌓였던 긴장이 풀리면서 머리가 맑아지고 작은 일에 덜 예민해지게 되었다고 하십니다. 요가 수업을 마치고 나면 동료들과 따뜻한 차를 나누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할아버지의 하루에 빠질 수 없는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요가가 가져다준 몸과 마음의 변화는 나이 들어서도 자립적인 노후를 지키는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할아버지는 동네 합창단에서 노래도 하고 계시는데요. 합창단 활동도 할아버지께 마음의 활력을 되찾아 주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우연히 본 합창단의 공연이 너무 인상 깊어서 용기를 내어 참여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목소리 내는 것도 쑥스럽고 어렵게만 느껴졌지만 연습을 거듭하며 노래에 자신감이 생기고 노래를 통해 새로운 활력도 느끼게 되셨죠. 사실 할아버지가 요가와 합창단을 시작하며 느낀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몸과 마음의 활력을 되찾는 것뿐만이 아니라 비슷한 취향을 가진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느끼는 재미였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요가와 합창단을 통해 만난 사람들이 일상의 작은 고민들도 나눌 수 있는 든든한 친구가 되어주고 있다고 하십니다. 동네에서 가끔 만나 인사만 나누던 분들과는 달리 요가 수업과 합창단에서 만난 분들은 모두 건강이나 음악이라는 공통된 관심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서로가 좋아하는 주제로 이야기가 이어지다 보니 대화 속에서도 서로의 고민이나 기쁨을 쉽게 이해하고 격려와 응원을 아끼지 않는 특별한 유대감을 느끼게 되더라는 겁니다. 동네 지인이나 친구들 모임에서 나누게 되는 대화는 그저 그런 이야기들인데 요가 수업에선 내가 할 수 있는 동작을 서로 알려주고 또 몸이 불편한 부분이 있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서로 조언도 해주고 그런 대화가 주는 힘이 얼마나 큰지 할아버지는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나랑 비슷한 취향을 가진 사람들 사이에선 내가 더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훨씬 만족감을 느끼신다고 합니다. 합창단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습을 하며 처음 만나게 된 사람들과 어색하게 인사를 나누던 날이 어느새 지나고 지금은 연습이 끝나면 함께 간식을 나누며 서로의 일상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시간이 생겼습니다. 노래를 부르면서 함께하는 순간 할아버지는 하나의 소속감과 함께 진정한 즐거움을 느끼신다고 하십니다. 합창단에서 만난 분들은 다들 음악을 사랑하고 저마다 다양한 사연만큼이나 노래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나누다 보니 단순한 이웃을 넘어서 진짜 친구가 생긴 기분이 든다고 말합니다. 요가와 합창단에서 만나는 분들은 서로 나이나 성별을 떠나 서로를 응원하고 힘이 되어주는 사람들이 되어주었습니다.
매주 요가 수업에서 비슷한 동작을 배우며 작은 변화를 응원해주는 친구들이 있고 합창단에선 연습을 마치고 서로의 목소리를 칭찬하거나 박수를 보내주는 사람들로 인해 할아버지는 큰 위로와 보람과 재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요가와 합창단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같은 취향을 가진 사람들과의 특별한 유대감과 진정한 친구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할아버지께 요가와 합창은 인생의 활력을 더해주고 하루하루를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활동이자 마음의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이한영 할아버지께서 자녀들에게 요양원에 들어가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요양원에서는 정해진 시간에 맞춰 생활해야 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고 나와 비슷한 취미를 가진 사람들과의 이야기를 나누는 이런 보람도 없을 테고 요양원보다 자유롭게 나만의 일상을 꾸리고 좋아하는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며 느끼는 기쁨이 훨씬 더 소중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자립적으로 이렇게 지켜나가는 하루하루의 기쁨이 할아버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고 그래서 아직은 스스로 당신의 삶을 지켜나가고 싶으시다면서요. 할아버지께는 그 선택이 자립적인 삶을 이어가며 진정한 의미의 자기 자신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었던 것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리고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줄 더 많은 사연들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